안녕하세요, 김현철입니다. 지난번에 볼처짐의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잘 기억이 안 나시는 분은 요 위에 요거 다시 한 번만 봐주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효과가 오래가는 반영구적으로 녹지 않는 실 중에 대표적인 게 엘라스티쿰이 있어요. 그래서 이 엘라스티쿰을 이용해서 볼처짐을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엘라스티쿰이라는 것은 전선은 가운데 구리가 있고 겉에 피복이 입혀져 있죠. 똑같은 모양으로 속은 실리콘, 겉은 나일론으로 이렇게 감겨져 있는 그런 실이죠. 신축성이 있습니다. 이 이제 실리콘 실이라는 게 이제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데, 한없이 늘어나 버리면 결국에는 고무줄 많이 잡아당기다 놔버리면은 탄성을 잃어버려요. 그런 것처럼 어, 적당히 어느 정도 늘어나면 멈춰야 되거든요. 그런 것을 위해서 바깥쪽은 나일론으로 이렇게 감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적당히 늘어나다 보면 나일론은 신축성이 없으니까 바깥 싸고 있는 나일론 때문에 늘어나는 게 멈추는 거죠. 이 달려있는 바늘은 요만큼 긴 바늘이에요. 이거는 양쪽이 뾰족한 침이에요. 그리고 실이 가운데 달려 있어요. 그래서 바늘이 양방향 어느 쪽으로든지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엘라스티쿰의 시술 단계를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이 엘라스티쿰이라는 것은요, 이 바늘 길이에 따라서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크게 보면 이 바늘이 이렇게 긴 게 있고요. 긴 바늘에 이렇게 실이 가운데 달려 있는 거죠. 양쪽은 뾰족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바늘이 작은 것도 있어요. 유방이라든지 힙이라든지 목이라든지 이런 걸 할 때는 바늘 긴 걸 쓰고, 얼굴 쪽을 할 때는 주로 이렇게 바늘이 조그마한 거를 씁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서 살짝 빼면은 실이 있는 곳이 나와요. 그러면 실만 이렇게 잡아 뺍니다. 다 뽑아버리면 안 되고 피부 밑에까지 이렇게 뽑은 다음에 이걸 돌려서 다시 진행을 해요. 조금 전에 바늘이 나왔다 들어간 자리는 결국에는 바늘 자국밖에 안 남아요. 약간 방향을 틀어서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쪽으로. 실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왔잖아요, 지금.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갔던 자리로 다시 나와요. 그래서 딱딱한 걸막에다가 이렇게 걸고 왔기 때문에 안에서 이렇게 꼬매면 들어갔던 자리에서 매듭만 속에다 밀어 넣어버리면 상처를 절개를 하나도 안 하고 탄력 있는 실리콘이 원을 그리면서 조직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이걸 나일론으로 만일 했다고 했을 경우에 손으로 한번 꽉 눌렀다 띄면은 사람 살을 다 비워내 버렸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눌렀다 띄면은 늘어나 버리게, 결국에는 졸라주는 힘을 작용을 못 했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실리콘이니까 누르면 자기가 알아서 늘어나고 놓으면 자기가 필요한 것만큼만 잡아당겨서 줄어들어요. 그런 게 바로 엘라스티쿰입니다. 영구적으로 오 년, 십 년이 가도 그 역할은 계속합니다. 사람은 노화가 되고 피부가 처져서 늘어날지언정 실리콘 실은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냥 적당히 알아서 계속 그 탄력을 유지하면서 조직을 잡아당기고 있는 거죠. 엘라스티쿰의 부작용이라면 크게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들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dimple이고요. 하나는 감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엘라스티쿰은 이렇게 고무 같은 거라서 조직을 이렇게 걸어 잡아 당기잖아요. 끝에만 힘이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끝에 힘이 걸리다 보면 끝에만 배꼽처럼 들어 올라갑니다. 그걸 dimple이라고 해요. 이 엘라스티쿰은 효과는 좋은 반면 dimple이 생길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 dimple에 대해서 많은 신경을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에 대한 경험이 많은 의사를 찾아서 시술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영구적으로 간다는 좋은 장점이 있기 때문에 dimple이 생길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이런 수술을 많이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복합한 구조이기 때문에 세균 같은 게 번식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수술할 때 조금이라도 균이 오염이 된다거나 하면은 감염이 되기가 쉽습니다. 오늘은 엘라스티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드려 봤습니다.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밑에 댓글 달아주세요.